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의 승부는 오늘은 하지 않았고요. 지난주 일요일도 지금 안 해가지고 두 장이 지금 이월이 돼 있습니다. 하루에 하나는 하려고 하는데 아니다 싶어서 계속 지금 이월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장의 카드가 더 여유가 있고, 팔월 달에는 총 열 장을 사용을 했는데 뭐 오 주경마니까 좀 한 열다섯 장 쓸 수 있는데 뭐 토요일 일요일까지 해서 한 다섯 장 정도는 여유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뭐 다섯 장을 다 사용하고 그러지 그러겠다는 얘기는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흐름이 왔을 때는 과감하게 올릴 수 있는 그렇게 해, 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월된 만큼 좀 여유있게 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clears throat> 아니다 싶으면 또 역시 그냥 오늘의 승부까지는 하진 않고요. 일반급으로 그냥 들어가고, 이제 오늘급이 된다 싶으면 또 과단성 있게 던지고 그렇게 유도리 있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마-, 일반 경주지만 마지막 경주에서 천 배 넘는 또 삼복승식으로 좀 기쁨을 드릴 수는 있었습니다. 마지막 경주에 이름이 뭐였나요? 와, 근데 그 승부를 했어야 됐네요. 원더풀 보브캣. 사실 이거 이 경주 좀 혼전 경주고 좀 재밌는 경주라고 생각해서 승부까지 해볼까 생각은 했는데, 야, 승부까지 못했는데 이거 이제 승부를 했으면은 삼복에서 정확하게 또 주력이라서 천이백 회 쓰면은 한 팔 개월치 경마자금 벌 수 있었는데 승부급으로 오늘 끝까지 올렸으면. 근데 승부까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합니다. 뭔가 확실한, 더 확실한 걸 좀 짭 잡고 싶어가지고 지금 포지셔닝을 잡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는 경마라는 게 또 그런 확실한 게 올 때가 오거든요, 분명히. 근데 또 그렇게까지 확실한 게 안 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뭔가 수위 조절을 잘 하는 게 필요하죠.
무조건 저기 사과 떨어지기까지 아 하고 벌리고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기회가 왔을 때는 더 흐름이나 기회가 왔을 때는 더 살려나가고, 꼭 그렇지 않더라도 오늘 같은 그 마지막 경주에 경주는 좀 고민을 했었는데 하, 승부급까지는 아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들어서 했었는데 결국은 참 그죠? <laughs> 좀 너무 늦게 가길래 아, 저 조금 더 빨리 가야 되는데 싶었는데 또 늦게 간 게 또 전화위복이 됐는지 라스트에 아주 시원하게 오면서 또 주력으로, 정확하게 또 주력으로 천삼백 배 가까운 배당이었죠. 이런 걸 승부로 하면 야, 참 행복해지는데 승부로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 아무튼 기회는 뭐 경마는 기회는 계속 옵니다. 그래서 어, 오늘 하루가 아니면 안 돼, 뭐 아니면은 뭐 지금 이 경주가 아니면 안 돼, 이런 생각은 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쟁 중에도 경마는 하는 거고요. 코로나 기간에도 경마는 했잖아요. 뭐 비대면으로 하긴 했지만. 그래서 제가 그 그래도 적었는데 경마는 좋은 게 막 고통도 주고 기쁨도 동시에 주는 게 경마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거는 오늘 졌다고 해서 내일 또 지라는 건 없고요. 내, 오늘 이겼다고 해서 내일의 승리를 보장하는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내, 오늘 이겨도 내일부터 다시 시작이고요. 오늘 이 경주 이겨도 다음 경주부터 또 다시 시작입니다. 끝이 없는 무한 루프예요. 무한 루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 그리면서도 이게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흐름이 계속 바뀌고 계속 판가리가 이루어지면서 다양한 수들이 나오는 게 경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또 다음 기회를 노리고 기, 기회를 때를 기다리면서 그런 마음으로 경마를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승부처는 서울 사 메인 프리미엄, 제주 육 A급, 서울 오 메인 하이라이트급, 서울 육 A급이 되겠습니다. 서울 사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메인 프리미엄인데요. 재밌는 경주예요. 이번 삼 회 번쩍이란 말이 대가리 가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암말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편성이 만만한 편성은 아닌 것 같아요. 이 말도 상대적인 그냥 인기말 뿐이지, 뭐 지난번에 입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하는 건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팔리는 게 아마 팔 번 모쿠슈라가 팔리겠죠? 이것도 여덟 번 나서 한 번 우승이 다 있고요. 역시 앞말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육 번 민트플레이인데, 와, 이 말도 <laughs> 열여섯 번 나와가지고 이제 한 번도 준우승, 우승이 없는 미승 니마 마필이거든요. 이게 지금 대끼리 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 뻔하죠. 최근 사전. 최근 사전. 그죠? 그래서 최근에 세네 번 좀 착순에 들어오면 그냥 인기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 삼, 삼, 세네 번, 특히 직전 경주 뭐 바닥을 때렸다 이러면 비인기마가 되는 거고요. 경마는 최근에 세네 번 가지고만 이루어지는 건 경마가 아닙니다. 물론 최근 경주도 중요하긴 하지만 바뀌는 거기 때문에, 특히 배당을 잡으려면 좀 그런, 음, 세네 번보다 오히려 지금 보이, 이, 이제 세네 번, 최근 세네 번은 이제 포카로 얘기하면 액면 카드죠. 액면은 세네 장을 깔아놓은 거예요. 액면에 오히려 그럴 때 있잖아요. 액면에 트리플을 가지고 있어도 받아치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트리플로 죽게 할 수도 있는 게 또 <laughs> 그렇잖아요. 레이즈를 걸어버려가지고. 그건 왜 그러냐면 히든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히든이. 그래서 최근에 네 번만 출마표는 나오기 때문에 이건 정말 포커하고 너무 비슷하죠. 액면 카드만 딱 보고 인기도는 액면 카드. 근데 경주 결과는 액면과 히든이 같이 조합이 돼가지고 이루어지는 게 결과잖아요. 그럼 우리는 배당을 잡는 배당 사냥꾼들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는 액면 카드도 봐야 되겠지만 히든 카드도 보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죠? 많은 터졌던 경주들은 대부분 액면에서는 보잘것없이 보였지만 히든에서 가려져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경, 어, 포커에서는 히든 카드라고, 경마에서는 다크호스라고 하죠. 가리워진 말입니다. 그, 그 말이 정확하잖아요. <laughs> 액면에 드러나 있는 거는 인기마고, 사전 전에 숨겨져 있는 것들은 다크, 어, 어두운, 잡혀져 있지 않은 백판, 아니면은 별로 안 잡혀 있는 다크, 그죠? 밝게 드러나지 않은 그런 마필이라는 거죠. 너무 비싸죠? 그래서 그렇게 좀, 좀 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우리 배당 사냥꾼들은. 근데 막 만약에 그냥 뭐 나는 인기마대로 그냥 경마가 그렇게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고 그렇게만 하신다면 또 그 안에서 답을 찾으시는 분들은 그냥 뭐 세네 번만 보시면 돼요. 액면 카드만 보고 그냥. 근데 이제 포카도 액면 카드만 보고 치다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액면 카드 됐네? 어, 딱 보고 죽고, 액면 카드 좋다? 그럼 내 액면 카드 다 됐네? 그럼, 그럼 다른 사람 안 따라와요. <laughs> 뻔히 내 수가 다 읽혔잖아요. 그러면 돈을 못 답니다. 돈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돈을 많이 안 걸잖아요. 내가 돈을 올려도 상대방이 안 따라와요. 뻥카가 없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히든을 잘 봐야 된다라는 걸 제가 강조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번 경주도 삼 회 번쩍 민트 플레이는 정말 그렇잖아요. 열여섯 번 나와가지고 한 번도, 최근에 한 사 전은 전부 착순이긴 합니다. 착순 아니면 이 착. 그래서 오, 이 말 센 말이구나 할 수는 있지만 그 전에 모습들은 아무것도 없는, 그렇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말이었고, 특히 사월 육일자 최근에 사전에서도 거의 비인기권이었고요. 그 전에 이제 삼 전에도 오월 이십오일자에서도 비인기권 마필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지난번부터 해서 인기권이 들어왔는데 이번에도 또 인기권이 들어온 그런 상황입니다. 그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별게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벌써 이 경주는 삼 회 번쩍이나 민트 플레이가 대가리 가는 순간 아, 이건 직관적으로 아, 별게 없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 울트라망치 이 말도 지금 계속 앞에는 가는데 앞에 가서 뭐 여유있게 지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뭐 기수도 바뀐 게 없고 말도 바뀐 게 없고 뭐 게이트도 계속 내선에서 편하게 타줬는데 그 정도인데 요번에도 똑같이 그렇게 탈 텐데 얼마만큼 보여줄지. 어쨌든 전개는 확실히 괜찮은 마필 같습니다. 그 다음 팔 번 일팔이 이제 앞에 가는 말이에요. 일팔, 일팔, 일팔이 뭐 앞에 가지 않을까 무난하게.
일, 팔. 팔도 이제 제끼죠. 모쿠슈라. 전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십일 번 파이널고, 이게 사실은 이제 세 살짜리 망아지고 그 빠르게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 암말이 아니고 수말이기 때문에 마체도 괜찮고 발전 기대치는 이게 더 높다고 봐야죠. 앞으로 쭉 뛰었을 때. 그래서 요 정도가 지금 인기말로 갑니다. 그래서 벌써 별게 없죠. 인기말들이 보잘것없는 말들이 인기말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경주라면은 저는 한 마리 프리미엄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말이 보였습니다. 그걸 가지고 한번 도전합니다. 그 다음 제주 육경주, 요게 이제 일 등급의 A급인데요. 야, 일 등급 치고는 정말 좀 약한 구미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구 번 명품세계, 아, 좀 애매하죠? 팔 번 달빛창가, 이것도 좀 애매한 말이고요. 구 번, 팔 번 전현준, 문성호. 그 다음에 음, 십 번 대성, 대성대왕. 야, 이것도 지금 비슷비슷합니다. 별게 없는, 막 압도하는 말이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사 번 새벽 행진, 이거 열네 살짜리 말. 제주말은 뭐 열네 살이라도 상관없어요. <laughs> 제주말에서 별로 상관없는 게 나이하고 그 부중하고, 부중이 별로 상관이 없어요. 예, 나이하고 부중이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자, 새벽 행진 사 번, 그 다음에 일 번 흑폭풍. 지난번에 일 등급에서 바로 또 경쟁력을 보여줬죠. 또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에... 아, 광해왕자 이거 팔리겠네요. 예. 어쨌든 이거는 역시 누가 들어와도 이상할 게 없는 경주고 한 마리 좀 같이 만두를 가지고 A급 도전합니다. 그 다음 서울 오경주입니다. 요게 이제 금일의 메인 하이라이트 경주 최대 승부처입니다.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역시 암말 한정 경주라는 겁니다. 항상 그렇죠? 암말 한정 경주는 배당이 많이 터집니다. 암말 한정 경주는 암말끼리 예, 모여져 있는 경주잖아요. 그래서 한번 인기만 한번 볼게요. 삼 번 퀸 아비게일입니다. 열한 번 나와가지고 암말인데, 암말인데 열한 번 나와서 한 번 우승이 다인 마필이거든요. 암말인데 이게 암말은 좀 빨리 능력이 나오잖아요. 빨리 완성이 되고 빨리 또 꺼지기도 하고 그런 게 암말인데, 이 이, 삼 세 시즌에 딱 한 번 우승한 말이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는 별게 없는 말이다. 그렇게 <laughs> 이제 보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 이 경주가 퀸 아비게일 같은 말이 대가리 간다는 것 자체가, 아, 이것도 역시 아까 사경주하고 비슷하게 별게 없는 그런 판때기구나 라는 거를 좀 읽어볼 수가 있는 대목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일 번 울트라 히트, 울트라 히트. 이게 순발력이 좀 있는 말이죠. 울트라 히트. 막 엄청 큰 순발력을 가진 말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지난번에 걸음이 괜찮았습니다. 퀸 아비게일보다는 일이 더 나아 보이기도 합니다. 어떤 한편으로는요. 물론 지난번 좀 레이스가 잘 풀렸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지만. 자, 그 다음에 육 번 세네비바, 세네비바. 이거는 이제 선두권을 나가는 말이죠. 혁이가 선두권 나가는 말을 타고 있습니다. 비슷비슷합니다. 다음 사 번 빅브리지, 빅브리지. 이것도 지금 암말인데 우승 결정을 못 해주고 있어요. 입상은 하고 있지만 애매한 말입니다. 팔 번 원평광야. 여기 또 엄청 선행마죠. 발이 엄청 빨라요. 초반에 그냥 무조건 나갑니다. 초반에. <laughs> 굉장히 빨라요. 발이. 스피드는 확실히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원평광야가 선행을 받는지 세네비바가 선행을 받는지, 제가 봤을 때는 세네비바가 받기보다는 원평광야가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선행을. 세네비바가 선입을 붙일 것 같고, 일 번 울트라히트가 내선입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좀 갇히면서 모래도 좀 맞고 하지 않을까. 지금 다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 이게 별 차이가 없는 경주인데 좀 재밌는 경주예요. 전개 양상도 그렇고. 다음 구 번 뭐 컴플리트 히트, 십 번 브라이트 카이 다 비슷비슷하게 팔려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어쨌든 요 정도 구미인데 저는 한 마리 역시 가치를 가지고 있다, 능력에서 밀리지 않는다 생각되는 그런 마필 한두가 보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시원하게 배당으로 접근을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예, 그래서 메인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서울 육경주 A급 마지막 승부처입니다. 이것도 좀 비슷해요. 지금 오늘 사, 오, 육경주가 조금 컨셉이 다 비슷합니다. 팔 번 러브 문막이 대가리 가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들어오면 들어오는 값다 해야 될 말이에요. 이 암말 대상 경주는 좀 그렇게 막, 막 그죠? 별로 그렇게 전 센 구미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말이 뭐 엄청 잘 뛴 것도 아니고 거기서 뭐 나름 경쟁력을 보여준 경주도 있지만 지난번 여지없이 앞에 갔다가 뭐 완전히 안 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 말은 장점이 좀 편성 관계없이 꾸준하게 뛰는 그런 스타일의 마필 같습니다. 그래서 입상 도전마 정도 생각은 하지만 저는 역시 암말이기 때문에 믿을 게 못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러브 문막. 그 다음에 이번 탑다이아, 이건 이제 선행을 받을 수 있는 또 문세영 기수죠. 내선에서 천칠백 좀 빠르게 붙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 다음에 어, 육 번 희망의 창가, 이건 이제 뒷걸음이 좀 있는 마필이죠. 사 번 한강글로리, 한강글로리. 그 다음에 어, 일 번 피엔예스 카, 피엔예스 카, 이것도 가능하죠. 그리고 어, 십일 번 오성의 별, 요거는 천칠백이라 외곽에서 조금 선행을, 지난번은 완게이트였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나가고 그 정도인데 요번에는 조금 그죠 위험해 보이기도 합니다. 전개 양상은 아마 이나 일 이 정도에서 선행을 받을 수 있는데 일보다는 아무래도 기수가 저 베테랑이니까 이가 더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선행, 이게 왜냐하면 선행 나가서 또 유월 십오일자 천칠백을 보면은 또 버티기도 하고 들어오지 못했지만 그렇게 되었고요. 그리고 외곽으로 붙일 또 팔 번 러브 문막, 십일 번 오성의 별 이런 게 있고, 추입에서 오는 거는 뭐 한강 글로리, 희망의 창가 이런 애들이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 마리 역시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요번에 뭐 전개 양상도 괜찮을 것 같고 뭐 해볼만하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마필이라 과감하게 그 마필을 가지고 한번 A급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번 어, 토요경마는 서울 사, 제주 육, 서울 오, 서울 육 이렇게 준비해놨고, 이 중에서 서울 사, 서울 오가 메인 승부처드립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이 중에서도 하나를 잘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냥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토요일날, 아, 내일이죠? 아, 오늘이죠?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러갑니다.